여러분, 교육학 암기 잘 되시나요? 누구는 이 공부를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고. 그래서 그걸 채우는 방법은 밑으로 빠지는 것보다 더 많이 붓는 거라고. 밑 빠진 독으로 열심히 배운 게 다 빠져나가도록 둘 수 없겠죠. 오늘은 제가 그 많은 교육학 양을 다 외운 방법, 그리고 필요할 때 언제든 정답을 꺼내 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많은 합격 수기와 공부 방법을 읽었지만 이 방법은 정말 아무한테서도 못 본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정말 정말 좋았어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저는 바로 교육학 서랍을 만들었습니다. 서랍이라고 하니 조금 이상하죠? 바로 아래 이미지처럼 에이포 용지 한 장에 칸을 나눠 교육학 여덟 과목으로 서랍을 만드는 건데요. 처음 교육학을 배우면서 인강도 듣고 스터디도 하고 암기도 했는데 제가 뭘 잘 외웠는지 빠뜨렸는지, 이건 배웠는데 어디서 나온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안 잃어버리고 잘 기억할 수 있을까? 한 번만 봐도 기억이 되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교육학 과목을 목차대로 정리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배웠던 거, 외웠던 거, 까먹은 게 보이더라고요. 암기대회 선수들이나 원주율을 암기한다는 사람들의 인터뷰를 보면 하나의 이미지를 두고 어떤 단어나 숫자들을 장소에 저장한다고 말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암기 선수들처럼 교육학 서랍을 만들어 각 과목들에게 자리를 만들어 주었어요. 우리 옷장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옷장에는 상의, 하의, 속옷, 양말, 겨울옷, 여름옷 등이 각각 칸을 차지하고 있죠. 마찬가지로 교육학 과목들을 각각 서랍에 칸을 줘서 라벨링을 하고 한눈에 전체를 볼 수 있게 해두었어요. 이 작업이 잘 이루어지면 검정색 반팔 티셔츠는 어디에 있지? 할 때 떠오르는 시각적 이미지로 정확히 위치를 찾아내는 것처럼 정교한 기억을 사용할 수 있어요. 과목별로 목차를 써서 서랍을 만들었을 때 좋았던 점은 세 개입니다. 첫째, 과목의 전체 구조와 흐름을 볼 수 있다. 이론이 태어나는 양상은 기존의 이론을 찬성하거나 반대하면서 발전하죠. 그래서 임용 문제에서도 문제 상황을 주고 대안을 종종 묻는데 그게 바로 이론의 탄생 배경을 아는지 묻는 거죠. 서랍을 만들다 보면 시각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시험에서 무엇을 묻던지 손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옷장에 여름옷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것처럼 시험에서 교육평가라고 하면 바로 교육평가의 서랍이 열립니다. 그래서 툭 하고 물으면 톡 하고 원하는 답을 꺼내줄 수 있게 됩니다. 셋째, 내가 준비한 모든 게 이 서랍에 있기 때문에 시험이 불안하지 않아요. 제가 교육학 책을 읽고 공부하고 다 암기를 했는데 이 서랍 밖에서 나올 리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책 전체를 모아두었으니까요. 그래서 시험 전날에도 시험이 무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험 당일에 시험지를 받아서 읽어보면서 아, 오늘 쓸 서랍은 이렇게 네 개구나 하고 아주 마음 편하게 정답으로 쓸 키워드를 찾아 나섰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기출문제에 나온 의사결정 모형을 묻는 문제를 만났을 때를 예로 들어볼게요. 이렇게 문제에서 의사결정 모형이라는 말을 했을 때 제가 꺼낼 수 있는 서랍은 교육행정 및 교육경영이고요. 그 중에서도 교육기획과 정책이고 그 안에 들어있는 의사결정 모형입니다. 문제에서 묻는 단어를 보고 해당하는 서랍을 열어 자기만의 정답들. 저는 이걸 학위 주방장으로 묶을 건데요. 이걸 꺼내기만 하면 너무나 손쉽게 정답을 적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문제를 보고 과목을 떠올리고 그 서랍에서 해당 질문을 찾아서 꺼내면 돼요. 남은 건 문제에서 제시한 상황에 맞게 대표적인 키워드를 적어주면 되는 거죠. 우리가 보려는 이 시험은 지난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에게 복잡한 해결 방법이나 창의적인 대답보다는 채점할 수 있는 정확한 답, 즉 암기력을 요구합니다. 좁고 깊게 아는 것보다 얕고 넓게 그리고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교육학 여덟 과목의 목차로 서랍을 만든다면 전체 그림이 우리의 기억에 저장되면서 빠뜨리지 않고 모든 것을 외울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시험장에서 필요한 정답을 정확하게 꺼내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서랍의 분량은 겨우 에이포 용지 한 장입니다. 교육학 전공 여덟 개를 이 에이포 용지 종이 한 장에 모두 정리하는 거죠. 저는 이걸 갖고 두꺼운 책 없이 버스에서도 공부할 수 있었어요. 헬스장에서 사이클을 타면서 그저 눈에 그림을 익히기도 했고요. 그리고 서랍의 순서와 공부 순서는 우선순위를 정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출제 빈도에 따라 교육 과정부터 가장 출제가 안 되는 교육 사철학까지 차례대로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책의 앞부분을 가장 많이 보고 자주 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앞에 가장 중요한 과목들을 배치했어요. 이렇게 해서 교육학을 배울 때마다 서랍에 차곡차곡 정리해 두었습니다. 저는 이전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공부할 우선순위로 교육학 양을 먼저 줄였고 교육학 서랍을 만들어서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 열심히 배운 내용을 까먹거나 흘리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네 과목으로.
서랍에 제가 배우는 교육학을 차곡차곡 담아두고 저는 이 방법을 전공 공부에도 써서 전공도 차곡차곡 전공 서랍에 담아두었어요. 이렇게 오늘은 저의 초수 합격에 큰 도움이 된 서랍 공부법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서랍을 만들어 보세요. 직접 목차부터 내용까지 정리해보면 교육학이라는 학문의 전체 구조와 흐름은 물론 키워드까지 모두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탄탄한 구조로 배운 내용은 쉽게 기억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선생님들께서 만드실 수 있게 참고할 교육학 서랍 완성 파일을 제 블로그에 피디에프로 올려둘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다운받아서 어떻게 제가 사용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드실 수 있는 템플릿도 한글 파일로 남겨둘 테니 자유롭게 사용해주세요. 도움이 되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열심히 이 영상을 소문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합격하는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